안녕하십니까, 고기하는 정대리입니다. 오늘은 척갈비, 목갈비 비닐 한번 뜯어볼 건데요. LA갈비도 똑같습니다. 어, 다른 고기 하시는 분 유튜버 봤는데 이런 식으로 좀 칼집을 많이 내신 다음에 뜯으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살짝 비효율적인 방법이라 생각해서 그 흠집도 많이 나고, 그래서 저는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LA갈비도 그러고 척갈비도 그러고 보시면 두, 두 벌씩 이렇게 붙어서 진공이 돼 있어요. 요 붙어있는 단면 여기를 일단 그어주시고, 여기는 무조건 떨어져야 되니까. 그리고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, 하나는 십자, 그냥 위로 저기 닿는 단면 그으시고 그냥 일자로 쭉. 그리고 두 번째 방법, 방법은 서로 닿는 단면을 그어주시고 X자 표시로 내주시면은 엄청 간편하게 뜯을 수 다음에 어, 가장 좋은 거는 도마 옆에 모서리 부분에 하는 게 가장 편하시긴 한데, 뭐 도마가 없으시면은 그냥 반으로 이렇게 쭉 하셔도 되긴 해요.
이렇게 X자 표시 내주신 다음 있거든요.
어차피 서로 붙어있는 데를 칼 이게 그어놨으니까 쭉 떨어지실 거예요. 그리고 X자 표시를 한 이유가 뭐냐면은, X자든 십자든 한 이유가 뭐냐면은, 이게 가운데로 떨어뜨린 다음에 이게 비늘을 찢어야 되잖아요. 만약에 칼집을 안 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만약에 십자랑 X자를 안 하고 가운데만 한다면 이게 떨어지긴 하는데, 떨어진 다음에 이 비닐 뜯기가 이게 힘들어요. 곤란해요. 보시죠? 안 뜯어지는 거. 그래서 여기서 또 칼질을 해야 돼서 두 번 일이 가니까 아예 처음에 반 갈라 다음에 십자든 X자든 하시면은 엄청 편하실 거예요. 그리고 요거 다른 정육점 같은 데나 뭐 작업장 같은 데 가면은 도마에다 세게 내리치시는데, 그렇게 세게 안 내리치셔도 충분히 잘 되거든요. 부드럽게 스무스 이렇게 쾅 내리치시는 분들 많은데, 저러면 또 손 찍히고 다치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냥 살짝 저기 가운데 부분만 살짝 이렇게 스무스하게 해도 뭐 잘 딱 잘 비닐이 벗겨지니까 너무 도마에 세게 쾅쾅 안 내리치셔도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X자를 선호하는 편인데 십자, X자 한번 둘 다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잘 까이죠? 비닐 까는데 좀 짜증 나시는 거 알고 있는데 요런 방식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고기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는 궁금한 거 물어봐 주시면은 답변 드릴게요. 이상 고기하는 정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